안녕하세요. 똑순이 미니정원입니다. 이 철쭉은 꽃이 너무 탐스럽고 예뻐서 제가 이름을 모르길래 왕철쭉이라고 부르고 있어요. 아는 지인께서 애지중지 기르던 철쭉을 제가 귀촌해서 선물로 받은 거예요. 아직은 제가 잘 손질해서 기르고 있지만 미흡한 점이 너무 많고 있어요. 앞으로 이름도 알고 분재 기르는 방법을 잘 공부해서 잘 갖고 나갈 거예요. 이 철쭉은 일반 철쭉이에요. 흰 꽃이 예쁘게 피었다 다 지고 지금 이파리만 남아있어요. 이 철쭉은 아직 꽃이 피지 않고 꽃대만 물고 봉우리져 있어요. 조금 있으면 만개하겠죠? 꽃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철쭉도 외철쭉이에요. 한 나무에 두 가지 색감을 내고 있으니 좀 특이한 철쭉이죠? 이 철쭉도 외철쭉인데 좀 연약한가 봐요. 십칠 년 겨울에 추웠을 때 많이 얼어 죽었어요. 꽃 예쁜 거. 근데 이거는 간신히 이렇게 살아남아 이렇게 다듬어 가고 있어요. 이건 야고박인데 천식에 좋다는 야고박이에요. 제가 씨를 받아 심고 또 십 년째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이파리가 자그만해서 일반 호박하고는 틀리거든요. 이제 넝쿨이 올라가는 거를 잘 잡아서 조롱조롱 열어가기를 기대해 보는 중이에요. 이 철쭉은 이파리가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일반 철쭉이 아니고 이것도 외철쭉인데 너무 예쁘죠? 이것도 이름을 모르고 있어요.
지금 분재용으로 잘 담아가는 철쭉이에요. 이건 군단초 꽃나무인데 약초죠. 이것도 봄을 알리듯 일찍 피었다 다 지웠어요. 이파리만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내년 봄에는 예쁜 꽃을 보겠죠. 이건 작약이에요. 일반 작약과는 틀리 이렇게 접꽃이기도 하지만 목도리라도 두른 듯 이렇게 풍성한 말 그대로 함박꽃이에요. 이번 비에 많이 이렇게 바람 불어서 이파리가 다 지어졌어요. 늦게 핀 꽃만 이렇게 남아서 예쁘게 보여주고 있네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삼 년 전에 한쪽 얻어다 심은 건데 무슨 꽃인지를 몰랐어요. 이 년 동안 가느다랗게 꽃 피지 않은 상태에 있더만 올해는 이렇게 꽃을 보여주는데 말 그대로 함박꽃이에요. 이렇게 예쁘게 피웠어요. 너무 반가웠어요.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. 아직은 몇 송이 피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풍성하게 많이 꽃대를 올릴 것 같아요. 제가 잘 돌보니까. 제가 이런 영상 찍는 것을 잘 할지 모르니까 미흡해요. 미흡한 점 이쁘게 봐주세요. 다음 영상을 올릴 때까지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